안녕하세요. 랜드로버 사용설명서의 디코입니다. 오늘은 23년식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모델별 옵션 사양과 가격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23년식 디스커버리 스포츠는 모두 두 가지 모델이 국내에 수입됩니다. P250S와 P250 SE 등의 두 가지 가솔린 모델이 있으며 22년식까지 수입되던 디젤 모델들은 이제 더 이상 수입되지 않습니다. 먼저 P250S 모델의 기본 옵션 사양입니다. P250S 모델에는 250마력의 2.0L 4기통 가솔린 엔진과 함께 9단 ZF 변속기가 탑재됩니다. 센터 콘솔에 위치한 기어 selector는 S모드에서 플러스와 마이너스 수동 변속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18인치 휠입니다. 스타일 5075 디자인의 실버 색상입니다. 다음은 LED 헤드램프입니다. 시그니처 주간 주행등이 적용되지 않았기 때문에 헤드램프 디자인을 따라 실버 색상으로 마감되어 있으며 주간 주행등은 램프로 표현됩니다. 3단으로 수동 조절이 가능한 헤드램프 leveling 시스템은 운전석 왼쪽 하단의 전자식 파워 브레이크 아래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블랙 roof rail입니다. 블랙 색상의 roof rail이 기본 제공됩니다. 다음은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 2입니다. 전자동 지형 반응 시스템은 Terrain Response라고도 하며 comfort 주행 프로그램 이외에도 눈길, 진흙, 모래 등의 오프로드 주행 프로그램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Auto 프로그램을 선택하면 차량의 센서가 도로 상황을 감지하고 자동으로 주행 프로그램을 선택해줍니다. 다음은 keyless entry입니다. 스마트 키를 소지한 상태에서 도어 손잡이 센서를 통해 잠금과 잠금 해제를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자동 접이식 사이드 미러입니다. 운전석 사이드 미러에는 열선과 auto dimming 기능이 내장되어 있으며 이에 따라 조수석에 비해 녹색 필름이 붙어 있는 것처럼 보일 수 있습니다. 다음은 power tailgate입니다. 전동식으로 tailgate를 열거나 닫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고정식 선루프입니다. 선루프를 열거나 닫을 수 없는 고정식이지만 차량에 내장된 블라인드를 열거나 닫아서 햇빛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선 windscreen 및 heating washer jet입니다. 앞유리와 뒷유리에 모두 열선이 내장돼서 성에를 제거할 수 있으며 따뜻한 워셔 jet으로 인해 추운 날씨에서도 안전한 시야를 확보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듀오 가죽 시트입니다. Grained 가죽과 PVC 소재로 구성된 듀오 가죽 시트는 신체가 닿는 전면 부위에 grained 가죽이 적용되며 옆과 뒷면은 PVC 소재가 사용된다고 하는데요. PVC 소재는 가죽과 차이를 느끼기 어려울 정도로 높은 품질을 보장한다고 합니다. 블랙과 아콘 그리고 라이트 오이스터 등의 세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선택한 시트 색상은 대시보드와 도어에도 함께 적용됩니다. 1열 시트에는 운전석의 12개의 방향과 조수석의 10개의 방향으로 조절이 가능한 전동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2열 시트는 양옆의 레버를 당겨서 등받이 시트를 뒤로 조금 눕힐 수 있는 recline 기능과 함께 폴딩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열선 시트입니다. 1열의 운전석과 조수석에는 열선 시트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열선 가죽 핸들입니다. 가죽 소재의 핸들에는 열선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2존 온도 조절 시스템입니다. 운전석과 조수석을 구분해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설정 가능한 인테리어 무드 라이팅입니다. 모두 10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으며 4단계로 밝기 설정을 할 수 있는 인테리어 무드 라이팅은 야간 주행 시 실내의 도어와 센터 콘솔 등을 은은하게 비춰줍니다. 다음은 무선 충전 및 시그널 부스터입니다. 센터 콘솔에 스마트폰을 올려놓으면 자동으로 무선 충전이 되며 신호가 잘 잡히도록 시그널 부스터 기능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눈부심 방지 룸미러입니다. 야간 주행 시 뒤쪽에서 따라오는 차량의 헤드램프가 눈부시지 않도록 눈부심 방지 기능이 적용되었습니다. 다음은 PB 프로 시스템입니다. 랜드로버의 새로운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인 PB 프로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1년 무상 데이터 플랜입니다. 차량에 내장된 eSIM을 통해 제공되는 인터넷을 1년간 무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순정 내비게이션을 사용하는 데 있어 인터넷 연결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다음은 순정 내비게이션 T맵입니다. 차량에 기본 내장된 내비게이션은 T맵입니다. 다음은 리모트입니다. 스마트폰의 리모트 앱을 통해 원격 시동 등의 원격 기능들을 사용할 수 있으며 유사시 구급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후방 카메라입니다. R모드에서 자동으로 활성화되는 후방 카메라는 왼쪽의 360도 평면 view와 함께 차량 전 후방의 물체를 감지하고 경고해줍니다. 다음은 7인치 아날로그 계기판입니다. 가운데 7인치 화면을 통해 디지털 방식으로 여러가지 정보를 볼 수 있습니다. 다음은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입니다. 아이폰과 안드로이드 폰을 블루투스 또는 케이블로 차량과 연결해서 무선과 유선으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랜드로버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고음과 저음, 그리고 소리가 집중되는 스팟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내리막길 주행 제어 장치와 전지형 Progress Control입니다. 내리막길이나 오르막길을 주행할 때 일정한 속도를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차량이 미끄러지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자식 파크 브레이크입니다. 운전석 좌측 하단의 전자식 파크 브레이크 레버를 누르거나 당겨서 활성화 또는 비활성화할 수 있으며 P 모드로 전환할 때 자동으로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오토 홀드입니다. 차량이 멈추면 자동으로 브레이크를 잡아주는 오토 홀드는 비활성화 상태에서도 브레이크 패드를 깊게 밟아주면 활성화됩니다. 다음은 충돌 회피 기능들입니다. 비상 브레이크는 AEB라고도 하며 차량, 사람, 자전거, 오토바이 등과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후방 교통 경고와 후방 교통 제동은 후진 시 좌우측에서 다가오는 사람과 물체를 감지하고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비상차선 유지는 사각지대 어시스트와 함께 작동하며 64km 이상의 속도에서 사각지대의 차량과 충돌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사각지대 어시스트입니다. 10km 이상의 속도에서 차량 양쪽 사각지대의 물체가 감지되면 경고등으로 알려줍니다. 다음은 차선 유지 어시스트입니다. 64km 이상의 속도에서 방향지시등을 켜지 않았다면 차선 이탈하는 것을 방지해줍니다. 다음은 Adaptive Cruise Control입니다. 설정된 속도로 주행이 가능하도록 해주고 앞 차량을 따라 자동으로 속도를 줄이거나 올려줍니다. 다음은 운전자 상태 모니터링입니다. 고속 주행 시 운전자의 졸음운전이 감지되면 경고등과 경고음으로 알려줍니다. 다음은 P250 SE 모델에 추가되는 옵션 사양입니다. 먼저 프리미엄 LED 헤드램프입니다. Auto leveling 시스템이 적용된 헤드램프는 시그니처 주간 주행등이 적용되었기 때문에 헤드램프 디자인을 따라 주간 주행등이 켜지며 방향 지시등과 함께 사용됩니다. Auto High Beam Assist 기능도 가능합니다. 다음은 20인치 휠입니다. 스타일 5076 디자인의 실버 색상입니다. 다음은 운전석 메모리 시트입니다. 운전석 시트의 위치를 모두 세 가지로 각각 다르게 메모리해 둘 수 있습니다. 다음은 전동 조절식 steering column입니다. 앞과 뒤, 그리고 위아래로 전동 조절이 가능하며 운전자가 승하차를 할 때 스티어링과 시트의 간격을 넓게 해줍니다. 다음은 메리디안 사운드 시스템입니다. 고음과 저음뿐만 아니라 서브 우퍼도 설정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각 모델별 소비자 가격입니다. 개별 소비세 인하분과 대시캠 및 하이패스를 모두 적용한 최종 가격 기준으로 P250S 6,360만원, P250 SE 6,810만원입니다.
자, 지금까지 23년식 디스커버리 스포츠의 모델별 옵션 사양과 가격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보다 자세한 차량 상담과 함께 좋은 조건으로 믿을 수 있는 딜러와의 연결을 원하시는 분들은 저희 채널에서 함께 운영하는 랜드로버 패밀리 클럽 네이버 카페를 통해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 잊지 말아 주시고요. 감사합니다.